왔어? 응, 다 같이 와서 이거 먹어, 그러면. 여기 있네. 여기 있어. 와서 먹어. 진짜 쏘세같이 오는구나. 내가 오늘은 여기까지 왔어. 아이고. 됐어? 너 그렇게 먹으면 나 뒤로 가도 되겠다. 옳지? 아이, 예쁘게 잘 먹네. 아, 눈이 부셔서 못 알아보는 거구나, 너. 미안해. 그렇게 먹어. 나 간다. 눈이 너무 부시겠다, 여기 있으면. 아유. 자, 넣어줄게, 이제. 이제 넣어줄게. 너도 많이 먹고 싶지? 아이고. 잠시만. 응. 알았어. 응. 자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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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있어, 먹어, 이제. 여기 먹어, 이제. 먹으세요. 자, 드세요. 많이 드세요. 나는 갑니다.